국내 유일 합법 카지노 강원랜드. 그런데 여러분은 여기가 정말 카지노라고 생각하시나요? 입장료를 내야 한다? 운영시간이 24시간이 아니다. 게임 환경이 불리하다? 전세계 카지노 어디를 가도 이런 곳이 또 있을까요? 이런 이유 때문에 해외 카지노를 찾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다고 하는데 과연 국내와 해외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직접 비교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필리핀에서 각종 서비스를 제공하는 초이스나인입니다. 강원랜드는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내국인이 출입할 수 있는 합법 카지노지만 문제점이 많습니다. 첫 번째로 입장료를 필요하고요. 두 번째로 운영시간에 제한이 있어요. 세 번째로는 제한된 게임 환경입니다. 네 번째로 서비스도 부족해요. 다섯 번째로 분위기도 많이 차이가 납니다. 이런 요소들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더 다양한 선택지를 찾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해외 카지노는 어떨까요? 근처 필리핀 카지노 특징을 설명드릴게요. 일단 입장료 당연히 없습니다. 두 번째로 운영시간이 자유로워요. 세 번째로는 다양한 게임 옵션을 제공합니다. 네 번째로 차별화된 고객 서비스를 제공하죠. 이 차이 때문에 해외 카지노를 고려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것입니다. 게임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일까요? 자신이 원하는 방식으로 게임을 할 수 있는 환경이죠. 국내에서는 한도가 정해져 있어 전략을 다양하게 활용하기 어렵습니다. 해외에서는 특정 기준을 충족하면 색다른 게임 환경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국내 강원랜드의 한정적인 조건들 때문에 많은 gambler 분들이 근처 필리핀, 베트남, 마카오로 빠지는 데는 이유가 있죠. 근처 필리핀만 가더라도 여러가지 혜택들이 있는데 궁금하신 분들은 오른쪽 위에 버튼을 클릭하시거나 또는 제 유튜브 채널에 관련 영상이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여러분이라면 강원랜드와 필리핀 중 어디를 선택하시겠습니까? 필리핀에서 안전한 환전과 역송 그리고 에이전시 서비스를 찾으신다면 초이스나인을 찾아주세요. 각종 혜택을 제공합니다. 상담 문의나 궁금하신 점은 영상 상단의 카카오톡 친구 추가 또는 텔레그램 그리고 필리핀 번호로 연락해주셔도 상담 가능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